안녕하십니까, 자탐입니다. 아, 오늘은 무지성으로 티큐큐큐만 사면은 부자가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아, 주식으로 잦은 매매, 매매 없이 돈을 많이 벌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러면 많은, 많은 돈을 넣으면 됩니다. 아, 월에 최소 삼천만 원씩 넣으시면은 삼 년이면은 그냥 저축만 해도 십억이 되거든요. 어, 그러면 수익률이 크지 않아도 돈을 많이 버시고 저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돈이 많이 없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아, 보통 대부분의 분들이 어, 월에 삼천만 원씩 저축하실 수는 없을 겁니다. 어, 그 보통 거의 한 사람의 연봉급인데요. 어, 그렇다면 우리는 기간을 늘리고 그리고 수익률이 높은 상품에 투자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다면은 이렇게 수익률이 높은 상품이 뭐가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는 단 한 가지 방법은 세 배 레버리지 상품 티큐큐큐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는 심각한 문제점이 있습니다. 혹시 예상하실 수 있나요? 이 티큐큐큐로 누구나 돈을 벌 수는 있지만 못 버는 이유가 있는데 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등락을 견디지를 못합니다. 아, 하락 시 첫 번째로 자기 자책을 하게 되고요. 어, 두 번째로 올바른 대응을 하지 못했다는 자괴감. 어, 내가 하락을 어, 피할 수도 있는데 아니면은 내가 추가 매수를 좀 기다렸다가 했으면은 어땠을까 하는 그런 자괴감이 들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기회비용이 상실됩니다. 음, 이 돈으로, 어, 주식 투자를 하지 않고 이 돈으로 뭐 부동산, 어, 매수를 했다든지 아니면 다른 종목을 매수했다든지 TQQQ 대신에 말이죠. 어, 그래서 이렇게 등락을 견디기만 하는데, 어, 견디기만 하면 우리는 돈을 벌 수 있는데 왜 우리는 등락을 견디지 못할까요? 어, 수익이 백 퍼센트 이상이 나다가 예, 하락장으로 손, 하락장이 와가지고 손실권으로 접어들고 종목의 수익률이 이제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가 넘어간다면 멘탈이 털리지 않는 사람들이 오히려 극소수일 겁니다. 아, 제 경험담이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TQQQ 세 배 레버리지 상품으로, 어, 이 상품은 이따금씩 최고점에서 최저점까지 마이너스 칠십에서 팔십까지도 그렇게 떨어질 수 있는 상품입니다. 어, 그렇게, 아, 말씀드려보면 제가 어, 올인해가지고 일억을 만약에, 어, 저 고점에서 넣, 넣는다면 이 일억이 이천만 원이 될 수도 있는 상품이라는 말입니다. 아, 여기서 제가, 아, 말씀드렸듯이 하락 시 자기 자책, 조금만 내가 기다렸다가 샀으면은 어땠을까 하는 그런 자기 자책과, 어, 시장이 크게 하락할 때, 어, 대응을 하지 못하죠. 보통, 어, 사람은요. 그러니까 이 자괴감이, 어, 본인을 삼킬 수도 있는 것입니다. 어, 사실 이, 이것도 저의 경험담이고요. 저도 수익을 상당 부분 보고 있다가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까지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음, 저는 어떻게 했을까요? 어, 일단 저는 팔지는 않았습니다. 어차피 다시 오를 거라고 생각하고 기다렸고요. 또 TQQQ 추가 매수를 꾸준하게 진행하였습니다. 어, 추가 매수는 비록 다른 계좌에서 진행하였지만 제가 작년에 차를 바꾸는 바람에 조금 일찍 매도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평단도 낮추지 못하게 되었지만 어쨌거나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의 하락을 맞은 티큐큐큐를 팔지는 않았습니다. 거의, 어, 어, 본전 정도 근처까지 왔긴 했는데 어쨌든 아직도, 아직도 마이너스 구간이긴 합니다. 저한테는. 어, 제 이야기는 제가 이 정도까지 들려드리겠고요. 어, 최고점이던 최저점이던 이 티큐큐큐라는 상품이 나온 이후로 월별로 만약에 계속해서 적립식 매수를 했다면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이 티큐큐큐가 나왔던 초창기 차트를 보시면 어, 알 수 있으시겠지만 이천십 년과 십일 년 두 차례에 걸쳐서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씩 하락이 있, 있었습니다. 아, 만약에, 어, 이천십일 년 사십 퍼센트 하락 전 최고점에서 매수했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 이 뭘 어떻게 되긴 어떻게 돼요? 돈 엄청 벌었습니다. 일단 제가 빠르게 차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십일 년 최고점에서 매수했어도, 아, 구천육백팔십이 퍼센트 수익입니다. 이 십일 년 이월 정도, 이, 삼월 이쪽 정도가, 어, 최고점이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또 하락이 사십 퍼센트가 나왔는데, 어, 여기서 물려가지고 사십 퍼센트 떨어졌어도, 어, 십일 년 후, 어, 코로나 때 이제, 아, 최고점을 찍었을 때, 아, 안 팔고 계셨으면 여기까지 들고 계셨겠죠. 어, 그렇게 가정한다면, 여기서 팔았다고 가정한다면 육천, 아, 구천육백팔십이 퍼센트 수익입니다. 아, 무려 구십육 배 수익이고요. 어, 다음 슬라이드 넘어가겠습니다. 만약에 이천십 년 최저점에서 매수했으면, 어, 십일 점 사 년 후에 이만 오천오백이십사 퍼센트 수익입니다. 여기 이천십 년 최저점이죠. 여기서 만약에 내가 천만 원을 매수를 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아, 그러면 세금을 제외하지 않은 금액으로 환산했을 때 이십오억 오천만 원이 된 것입니다. 아, 원금까지 합치면은 이십오억 육천만 원이 됐겠죠. 어, 여기서 팔았다면요. 아, 여기서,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싶은 거는 내가 최고점에서 매수하든 최저점에서 매수했던 기간을 오랫동안 가져간다면 이렇게 우상향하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한 십 년에서 한 십일 년 이 정도 사이 주시면은 큰 수익을 얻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내, 제가 내려, 내린 결론이 이건데요. 내가 저점에서 티큐큐큐를 매수할 수 있다면, 그리고 운까지 따라준다면 십에서 십일 년 후에 나의 돈을 이백오십 배로 불릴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런 가능성을 열어준 거죠. 어, 그러니까, 음, 지금, 어, 장, 저번에 왔었던 하락장이 여기 한번 있었잖아요. 이때 매수를 해서, 어, 이때를, 이때의 기회처럼 여기고 만약에 십 년, 십일 년 딱 기다려서 이백오십 배의 수익을 얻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아, 물론, 어, 정확하게 이백오십 배, 어, 먹는다고 장담 절대 못합니다. 어, 저는 이백오십 배까지 안 되더라도 백 배, 오십 배만 돼도 정말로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엄청난 수익이잖아요. 자, 주식이 오르는 본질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저는 장기적 화폐가, 화폐 가치가 하락하기 때문에 이제 통화량이 증가하죠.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 자산 가치가 상승하는 것이고, 이제 물건을 사려면 돈을 더 줘야 되기 때문에 아, 주식이 오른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 확률은 백 퍼센트라, 백 퍼센트입니다. 왜냐면 화폐 가치는 계속 하락합니다. 왜냐면 통화량이 계속 증가하니까. 아, 제가 옛날에, 어, 찍었던 영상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자본주의라는, 아, 자본주의에 관한, 어, 이비에스, 어, 다큐멘터리가 있는데, 아, 그것 때문에 제 채널 이름이 자본주의 탐험대거든요. 어쨌든 자본주의에서는 통화량 증가를 막을 수가 없다는 거. 어, 여러분들이, 어, 주택을 구입하거나 뭐 차를 구입하거나 해서, 음, 대출을 받으면, 어, 사실 그 은행이, 어, 여러분이, 어, 대출한 금액의 십 퍼센트 정도만 어, 미국 기준으로 보유하고 있으면 대출을 해줄 수가 있거든요. 그럼 그 대출금의 구십 퍼센트의 금액이 사실상 없는 돈이 창조되는 것입니다. 어, 그 과정을 통화 팽창이라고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돈은 계속해서 만들어지니까, 어, 스-, 공급이 많아지니까 이제, 어, 돈을 더 내야지만 물건을 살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어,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어, 치약을 파는 회사가 있는데, 어, 세월이 지나면 같은 양을 팔더라도 제품 가격이 상승하기 때문에 매출 규모도 커지게 됩니다. 어, 화폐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이 인플레이션을 부추기죠. 어, 그리고 화폐 가치가 떨어졌기 때문에 돈을 더 내야지만 물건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우리가 보유하는 주식들은 재화나 서비스를, 재화나 서비스를 파는 회사죠. 그렇다면 같은 양을 판매할 시에도 매출 규모가 커-, 늘어나는 것입니다.
아, 제가 한번 이 논리를 적어봤는데요. 아, 화폐 가치는 장기적으로 떨어집니다. 참입니까? 예, 참입니다. 왜냐면요. 아, 왜냐면 화폐의 양이 늘어나기 때문이죠. 자산의 가치는 장기적으로 계속 오릅니까? 아, 예, 계속 오릅니다. 아, 제대로 된 자산일 경우에는 가치가 계속 오르는 게 참입니다. 아, 전 이전 슬라이드에서 제가 왜 오르는지는 말씀드렸고요. 주식은 우상향하는 자산입니까? 예, 맞습니다. 아, 아, 보통 이제 에스앤피나 이런 거 보시면은 뭐 끝도 없이 계속 우상향 중이죠, 미국. 그리고 티큐큐큐도 우상향하는 자산입니까? 제가 그래프 보여드렸다시피 이 나스닥 세 배의 레버리지도 우상향하는 자산입니다. 예, 참 맞습니다. 따라서 티큐큐큐는 우상향하는 자산이며, 자산이면 뭐라고 했죠? 자산의 가치는 장기적으로 오-, 계속 오른다고 했잖아요. 이것의 가치는 장기적으로 계속 오른다. 참이죠. P이면 Q죠. 근데 이거를, 어, 이제 티큐큐큐는 언제 사도 기다리기만 하면은 오른다는 거를 제가, 어, 이렇게 좀 설명드려봤는데, 실제로 티큐큐큐만 매달 매수하시는 분을 제가 찾았어요. 유튜브에서. 어, 이 전략을 실제로 실천 중이신 분인데, 어, 유튜브 무지롱이님이라고, 어, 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이분은 이제 티큐큐큐만 월급 받아서 한 달에 육백만 원씩 매수하고 계신다고 해요. 한 투자 기간은 한 이, 삼 년 정도, 어, 티큐큐큐 매수하신 거는 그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어, 이제 지난 하락장에서 계속 매수하셔가지고, 어, 매달 월급 타자마자 바로 매수, 매수하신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지금 평가 금액이 삼억이 넘었고요. 어, 손익이 지금 일억이 넘었습니다. 어, 정말 축하드리고요. 어, 저도 이렇게 정말 닮고 싶은데, 이분을 정말 닮고 싶은데, 어, 제가 월급 받고 쓸 거 쓰고 하면은 돈이 많이 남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이분처럼 육백만 원씩은 매수할 수 없지만, 아, 그래도 저도 이제 꾸준히 매수해보려고 합니다. 자, 근데 저는 자산 증식을 꿈꾸는 분들을, 어, 매우 응원하는 사람이고요. 근데도 이렇게 무지롱이 님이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그 이유는 다음과 같지만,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은 저는 등락을 견디지는 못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일 번 하락 시 자기 자책, 이 번 올바른 대응을 하지 못했다는 자괴감, 삼 번 이제 기회비용 상실, 이걸 말씀드렸는데요. 이 무지롱이님은 등락을 견디면서 하락하더라도 아, 아무런 데미지가 없으시고, 오히려 이제 기계적으로 매달 매수하시고 더 많은, 음, 수량을 매수할 수 있으시니까 아마 좋으실 겁니다. 그리고 올바른 대응, 올바른 대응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요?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그 그래프에 보시면은 어디에서 내가 최고점에서 매수를 하던지 최저점에서 매도, 매수를 하던지 기다리기만 한다면, 어, 구십 배, 구십육 배에서 이백오십 배까지 수익을 줬던 게 바로 그 차트에서, 어, 증명이 됐습니다. 물론, 어, 내년, 다음 십 년도 똑같이 우상향할 거라는 확신은 하, 아, 제가 확실하게 답은 못 드립니다. 하지만, 어, 나스닥이, 어, <laughs> 나스닥이 우상향을 안 하면은 뭐가 도대체 우상향을 할 수 있을까요? 어, 저는 우상향 한다는 믿음을 가지고 꾸준하게 매수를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분은 솔직히 기회비용 잘 모르겠습니다. 어, 티큐큐큐가 엄청난, 어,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이 확실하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이분은 이렇게 꾸준하게 매수를 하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제가 이렇게 티큐큐큐로 장기간 보유하면은, 어, 맛있게 돈을 벌 수 있다는 것을 알, 말씀드렸고요. 어, 투자는 항상 본인의, 어, 책임이고, 어, 투자하시는 버튼을 누르는 것도 본인이기 때문에 저는 매수하라고, TQQQ 매수하라고 지금 강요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잘 이런 내용도 고려하셔서, 어, 이렇게 된다, 이렇게 투자를 하면 이렇게 된다라는 거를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 잘 생각하셔서 투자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